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입니다. 진원생명과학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이 증가하지 않았는데 좀 많이 밀렸어요. 그리고 이제 누적 수급은 이제 기관 쪽에서 갖고 있고, 근데 오늘 어느 한쪽이 강하게 매수세를 안 들어왔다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나쁜 모양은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일단 요 장대양봉 승거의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안 좋은 거죠. 안 좋다. 그리고 이십일선을 오늘 이탈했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빨리 넘어가야 된다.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거래량 증가가 관건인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봤을 때. 그리고 이제 요거 날짜 고치고 말씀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요 구간은 이제 지지라인 구간이라고 했는데 그 구간을 이탈을 했어요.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넘어갈 때 이제 조 구간이 저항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요 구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? 여기 요 정도 구간하고 요 전저점 구간보다는 요 정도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전저점에서 손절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정도. 여기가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. 여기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여기, 여기서도 양봉 뜬 다음에 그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가세요. 그렇지 않으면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밀리게 되면 이 고점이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하락 목표치가 아직 살아있거든요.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물론 이쪽에 전저점도 있지만 한번 크게 밀릴 수 있으니까 이만 구천칠백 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보기에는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이 여기 마지막 전저점 손절 잡고 갈 구간이 되지 않을까. 그 정도 관점으로 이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삼만 오천삼백 원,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은 이탈을 했기 때문에 요 구간은 저항대가 돼요. 그러니까 얘는 거래량 실으면서, 실리면서 치고 올라가지 않는 한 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원생명과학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